다음 세대에 사역하고 계신 사역자 여러분, 다음 세대들을 어떻게 동원할 것인가, 이들을 어떻게 헌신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이 있으시죠?
기독교에 비판적인 세상에 민감한 MZ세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즐거운 전도 방법이 있습니다.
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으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 이 변하는 시대 가운데 주의 복음을 잘 담아내는
많은 교회 학부모님들이 미래 세대를 위한 기독교적인 교육을 어떻게 행할 것인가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. 우리 이 시간을 통해서 MZ세대를 위한 기독교적인 양육, 기독교적인 교육을 어떻게 행할 것인가?
작년부터 교회를 가지 않는 친구들에게 하루에 한 명씩 영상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
SNS를 잘 사용했을 때 얼마나 귀하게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나눠보려고 합니다. 우리 곧 만나면 좋겠습니다.